지금까지 계속 저희들이 전화를 여러 번 드렸어요.
네.
저희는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예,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대표 주요셉이거든요.
그래서 의전실하고 통화를 하셨었나요?
아, 의전실은 통화를 안 했는데,
예, 지금 뭐를 그래서 말씀하시게요?
지금 무지개 현수막,
아, 현수막 관계요?
네, 현수막 걸어진, 네네.
무지개요? 예, PD로 바꿔드릴게요. 공보과로요. 담당 바꿔드릴게요.
네, 네, 네.
기다리세요.
폴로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아, 거기 공복갑니까?
네,
아, 저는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공동대표 주요셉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예전에도 지난해에도 우리 전화를 했었는데,
네,
이제 해리스 대사님 가시고 로버트 랩슨 미국 대사 대리만 계시고 아직 정식으로 대사님이 발령 안 됐나 보죠?
네, 네, 그렇습니다.
부임 아직 안 하셨는데, 저희가 오늘 성명서도 이제 발표하고 그럴 텐데, 대사관 쪽 이메일로도 이제 성명서를 보낼 겁니다.
네,
가장 안타까운 것은 지금 미국에 대해서 우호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상당수 국민들이 지금 동성애를 반대하고 있는데, 오히려 반미를 주장하는 사람들과 한통속이 돼서 그런 사람들이 동성애를 많이 주장하고 LGBT를 주장해서 퀴어 축제, 게이 퍼레이드, 게이 프라이드, 그거를 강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은 헌법 36조 1항에 분명하게 양성 남자와 여자의 결혼을 분명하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한미국 대사관이 한국의 전통적인 한미동맹 정신도 파괴하면서 계속적으로 반미 행동을 하는 주장하는 자들과 한통속이 돼서 우리 미국에 대한 우호적인 감정을 갖고 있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가장 지금까지 미국과 좋은 관계를 맺어온 건강한 대한민국 국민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있어요.
네, 네.
특별히 기독교인들이 여기에 많이 해당이 되는데, 왜 이런 것이 대사가 바뀌면서도 안 바뀌고 또 트럼프 행정부 때도 안 바뀌고 또 바이든이 들어오니까 또 그렇고, 도대체 동성애자들이 다 장악해서 그런 거예요? 미국 대사관에?
<laughs>
어떤 이유신가요? 동성애자들이 많죠.
일단은 모든, 네, 예?
동성애자들이 많죠, 거기에. 미 대사관에.
그건 제가 잘 모르고요.
아니, 그렇게 많으니까 그렇게 신념에 넘쳐갖고 그렇게 강조하지. 다른 나라 가면 이슬람 국가 가서도 이슬람 반대하는 그런 거 함부로 게시하고 하나요?
테러의 대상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왜 반미 감정을 자꾸 부추기고 우호적인 미국에 대한 우호적인 감정이 있는 국민들을, 대한민국 국민들을 인격을 모독하고 자존심을 짓밟고 왜 이렇게 갈등이 첨예한 요소가 돼 있는 거를 주한미국 대사관 직원들이 정신이 나갔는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와서 외교를 했는지 자기들의 신념을 그렇게 강조하면 동성애자들 LGBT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조하면 미국이나 다른 나라 유럽으로 갈 것이 왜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냐 이거예요. 몇 번을 얘기해야 그러고 오늘 기자회견 오후 1시 30분에 있는데 주한 미국 대사관이라고 그래서 면접도 면담도 안 해주고 이렇게 치외법권이라고 자기들의 권리는 주장하면서 이런 식으로 전통 우호를 깨고 한미동맹도 파괴하고 그 정신도 잃어버리고 반미주의자들이 한통속이 돼서 동성애나 주장하고 이게 주한미국 대사관 직원들이 하는 일이고 대사가 하는 일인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모든 문의는 저희 이메일로 받고 있고요.
이메일 받아요? 이메일 거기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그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까?
네, 보내시면 되고 어떤 이메일 주소를 가지고 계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저한테 다시 한번 이메일
네, 제가 드릴게요. 이메일 주소를 드릴게요.
네, 알려주세요.
네, 네, Embassy 서울 PA EMBASSY
잠깐만요. Embassy 그 다음에
네, 네, 서울 SEOUL
예, 서울
PA public 할 때 P, 애플 할 때 A,
P와 A
A. 네, 그러니까 쭉 읽으면 Embassy 서울 PA 네, 골뱅이 하시고
네, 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state STATE
S State A State
T 네, 네, 맞습니다.
stat.com이에요?
아니요, GOV, government 할 때 GOV입니다.
G O G O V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죠.
V. 네, 네, 네.
이게 이제 Embassy 서울 PA at state dot gov gov.
state 점, 예, gov. 네, 이쪽으로 주시면 저희,
저희는 정말로 안타까운 게 한번 미국 대사님이든 대리 대사님이든 한번 면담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분들이
네, 그 모든 요청도 저희가 다 그쪽 이메일로 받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우리가 요청을 할 테니까 이 내용은 많은 국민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네, 네,
미국 대사관들을 격려하고 지지하는 입장에서 항상 이렇게 걸려갖고 많은 국민들이 왜 주한 미국 대사관에 대한 또 미국에 대한 우호적인 감정을 자꾸 손상을 시키느냐 이거죠.
네,
이 갈등하는 부분 차라리 중립을 지키면 상관이 없는데 왜 한쪽 편을 드냐 이거예요.
네,
이 말이 되는 게 아니라 일반 국민을 벗어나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이 내용 녹음을 떴고요. 이건 유튜브에도 올릴 테니까 제가 이메일도 공식으로 올리고 공식으로 요청할 것이고요.
네,
저희들 시민단체 몇 년째 지금 기자회견하고 항의를 했는데도 답이 없으니까 반드시 면담이 이루어지도록 꼭 그쪽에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네, 일단 이메일 주시면 저희가 다 보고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